왜 울어? 콧물 빼고 와, 빨리. 콧물 빼고 와. 왜? 왜 울어? 아니, 너 뽑아야지. 안 그러면 계속 피가 나서 안 돼.
어떻게 알아? 어떻게 알아?
내가 봤어.
많이 무서워? 많이 무서워?
이 빼는거 싫다고.
너의 생각은 어때? 아, 엘레강스하게 무기를 준비 중이네.
됐다, 됐다. 오케이. Yes. 왜? 준호야.
난 아파.
진서야, 놀리는 거 아니야.
진짜 아파.
봐봐. 아, 보세요. 여기가 흔들리죠? 여기가 이렇게 엄청, 이거 금방 쉽게 빠져, 준호야. 아니야, 아직. 준호야, 걱정 마. 이거 봐. 이거 그냥 만지기만 해도 지금 아직, 아, 준호야. 아, 벌리고 있어야지. 엄마가 이거를 잘 매듭을 져야 돼.
씩씩한데?
매듭이 잘 안 지어지면은,
매듭이 잘 안 되면 어떻게 되는데?
매듭을 잘 지어야지 잘 뽑히는 거래. 아이, 어렵네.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자꾸 입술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왜 그래? 응, 옳지. 근데 좀 이게 들어가야 되잖아. 구멍에. 옳지. 아, 준호 거울로 보이지? <laughs> 치즈해줘. <laughs> 준호 이제 첫니. 와, 이거 금방 빠져, 준호야.
언제 뽑혀?
자, 위에 해봐. 언제 뽑을까? 하나, 둘, 셋 하고 뽑아? 아니면 어떡할까?
다섯.
알았어. 하나. 잠깐만, 떨리는데? <laughs> 알았어, 울지 마. 준호, 울지 마. 울면 안 돼. 하나, 다섯? 자, 그러면 다 같이 세는 거야.
네.
네.
자, 너가 할래?
자,
시작. 하나,
하나,
둘,
둘, 셋.
셋!
셋.
됐다.
아, 해봐. 지금 뭐.
준호야, 느낌 있었어, 없었어? 솔직히.
근데 나 제대로 한 거지?
응, 맞아.
준호 이빨 뽑았어요. 치즈해줘.
일로 와봐, 준호야.
너 이빨 구경해.
A few inches later.
마음에 들어? 준호야?
응.
오, 마음에 들어? 이봐. 거울 보면서. 마음에 들어? 이야, 멋지다. 남자가 됐네. 들어가?
아직 아니야.
아직 아니야. 조금 더 빠지면 또 들어가겠다, 그치?
응.